광주시가 민생회복 소비쿠폰 카드를 소득 수준별로 색깔을 다르게 만들어서 논란이 있었죠. 이 색깔을 가리려고 공무원 수백 명이 밤새 부랴부랴 스티커를 붙였습니다. 공무원 혹사 논란으로 번지자 결국 광주시는 사과했습니다. 박건우 기자입니다.
광주의 한 주민센터. 민생회복 소비쿠폰 신청자들이 줄을 서 있습니다. 센터 직원들은 주홍색 선불카드를 나눠줍니다.
이세요. 카드 색깔이 바뀌어서 그냥 편하게 사용하시면 돼요.
소득 수준에 따라 세 가지 다른 색깔의 카드를 나눠줬던 어제와 다릅니다.
누구는 수급자니까 뭐 이 색깔 주고 누구는 뭐 일반이니까 이 색깔 주고 그거 뭡니까?
차별 논란이 일자 카드 색깔을 가리기 위해 주홍색 스티커를 붙인 겁니다. 스티커가 부착된 카드는 기존 주홍색 카드보다 색깔이 더 선명하고 글씨가 진합니다. 그런데 스티커 작업에 공무원 사백여 명이 밤늦게까지 동원됐습니다.
더 늦어진 데도 있다네요. 새벽 한 시까지 불만들이 지금 많이 올라와 있고요.
공무원 노조는 성명을 내고 수해복구에 동원됐던 공무원들이 또다시 혹사당했다며 강기정 광주시장에 사과를 요구했습니다. 광주시는 부담을 가중하게 됐다며 사과했습니다. 문인 북구청장은 소비쿠폰 논란은 시청이 자초한 일이라며 소속 공무원들에게 추가 수당을 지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티비조선 박건우입니다.